대추야자의 7가지 입증된 효과. 감은 전 세계 여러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대추야자 나무의 열매입니다. 야자나무는 최근 전 세계적으로 매우 인기가 있게 됐고 서구의 여러 나라에서 말린 형태로 판매됩니다. 예루살렘과 드글레 누어의 대추야자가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됩니다. 맛있고 몸에도 좋은 대추야자의 7가지 입증된 효과를 소개할게요. 1. 영양이 풍부합니다. 감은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이것이 건조돼 있기 때문에 신선한 과일에 비해 칼로리가 높습니다. 이것이 가진 대부분의 칼로리는 탄수화물에서 오고 나머지는 적은 양의 단백질에서 옵니다. 이것의 높은 열량에도 불구하고 야자 열매는 어느 정도의 중요한 비타민과 미네랄뿐 아니라 많은 양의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100g의 야자 열매는 평균 277칼로리, 탄수화물 75g, 식이섬유 7g, 단백질 2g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양학적 가치 외에도 이것에는 마그네슘, 칼륨, 철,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에 기여할 수 있는 다양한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2. 대장 운동을 활발하게 합니다. 충분한 식이섬유의 섭취는 여러분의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감은 한 개당 평균 7g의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변비를 예방함으로써 소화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케임브리지 대학교의 21일 동안의 연구에 의하면 매일 7개의 대추야자를 먹은 21일 동안 대추야자를 먹지 않은 날에 비해 대장 운동이 활발해졌습니다. 3. 혈당을 조절합니다. 대추야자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에 매우 중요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늦추고 식사 후 혈당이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야자 열매는 혈당 지수가 낮은 영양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혈당 조절을 도와줍니다. 4. 질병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야자 열매는 플라보노이드, 카로티노이드, 페놀산과 같은 다른 종류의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심장병, 암, 알츠하이머병, 당뇨와 같은 특정 만성질환의 발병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유해한 반응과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 활성산소로부터 건강한 세포를 보호합니다. 자두와 말린 무화과와 같은 다른 과일 종류에 비해서 야자 열매는 가장 많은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5. 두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대추야자를 먹으면 두뇌 기능 향상을 도와줍니다. 실험실의 연구는 감이 염증으로부터 두뇌를 보호하고 알츠하이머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여진 인터루킨 수치의 향상을 막습니다. 다시 말하면 대추야자의 규칙적인 섭취는 여러분의 두뇌 건강을 지킴으로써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확률을 낮출 것입니다. 6. 정상 분만을 쉽게 합니다. 임신 마지막 몇 주 동안의 야자 열매의 섭취는 정상 분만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정상 분만 시에 일어나는 수축작용을 용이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또한 산모가 분만 시 에너지 유지를 위해 필요한 당분과 칼로리를 함유하고 있어 정상 분만에 도움이 됩니다.
7. 천연 감미료입니다. 대추야자는 과일에서 발견되는 천연의 당 종류인 과당의 공급원입니다. 이것의 단맛과 영양소, 식이섬유, 항산화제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의 레시피에서 백설탕을 대신하는 더 건강한 대체품입니다. 야자 열매는 다양한 용도로 쓰이고 맛이 좋은 음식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일일 식단에 넣기에 매우 용이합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스낵으로 섭취하거나 여러분의 레시피에 설탕 대신 넣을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선택이지 않나요?